네, 녹화 시작합니다. 어디 계시죠? 아이,
여기 있습니다.
빨리 와, 이 자식아.
어?
어디 있어?
어?
뭐, 어디 갔어? 떨어졌어? 아, 예.
전 닌자죠.
예, 오늘의 컨텐츠는 야, 근데 이거 하늘 라이프 이거 저작권 아니냐?
네. 아, 그런 건 말해도 됩니다.
네?
그런 건 말해도 돼요. 로고 상관없어요.
아, 그래요?
상품명 삼성, LG 막 이런 거 다 말해도 돼요.
아, 그래요? 이게 뭐죠?
어?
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시골 같은데 이거 달려있잖아요.
아, 이거요?
왜? 네네.
이거 쟁반.
쟁반이 아니라요. 이게 쟁반 막국수예요?
<laughs>
막국수 먹고 싶어요.
아, 이거요?
네.
아, 이거 그거잖아요.
이게 뭡니까?
이렇게 사람들 많은 거, 어! 사람들 많은 데 있는 그 음식 파는데 그거잖아요.
이건 바로 스카이라이프라는 거예요.
뷔페 접시 아니에요?
아니, 대접시 아니에요.
뷔페 접시 같은데 이거.
아, 뭘 뷔페 접시요.
여기 막 이렇게 잡채가 막 이렇게 옹골차게 이렇게 잡채가 있어가지고 막 그냥
에, 원래 쌈이에요. 아!
우리 서로 상성이에요.
아니, 너무 아파요.
서로 튕겼다고요.
뭐라고요?
빨리 가세요.
아, 난 이거 했고 이 접시가 더 좋네. 안 좋네.
아니, 뭐요? 이거 신기능이 있습니다. 이거 잘 보세요.
무슨 신기능?
위로 올라갔어요. 여기 올라가시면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시면
표정이 생겼어요. 곰 같아요. <laughs> 보셨습니까?
참 너무 이쁘게 생겨서 때려 죽이고 싶네요.
<laughs> 표정이 생겼어요. 아래 입 좀 만들어 보세요. 점착폭탄 있습니까?
아, 점착폭탄이요?
네.
아, 저 이거 있습니다.
입 좀 만들어.
점착폭탄 비스무리한 건데 이게
제 눈이랑 코 만들어. 뭐야, 이거 뭐야? 가까이 가면 안 되잖아, 이거. 아!
<laughs> 저 어디 가셨어요?
이 자식아!
<laughs>
예,
아, 스낵 고마워요.
네, 유튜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.
냠냠냠냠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.
오늘의 컨텐츠는 스카이라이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!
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콩콩입니다. <laughs> 눌러주세요.
안 누를 거이. 콩이 누르세요. 콩이.
네, 종료하겠습니다.
넵.